매일 저녁 8시.
내 이름은 조선의 궁궐에 달한 새로운 왕 세종이요.
임금이요.
세종이요.
임금인데요.
세종이요.
임금인데요.
왜 아직 왜 또 세종인데 왜 또 왜 세종대왕이야?
임금, 임금, 임금.
세종대왕님, 세종대왕님, 한글 갈라드로 먹어서 뭐?
아니, 나 세종이라고 안 했는데.
맵은 언제 만들 건가요? 빨리 빨리 맵은 언제 만들 거예요? 예?
맵? 맵 모르겠다? 내가 왜 만들지?
아, 진짜 이 사람이 오늘 제 이거 찍는 날짜가 월요일인데 저분이 저번 주 토요일까지 만든다 하셨거든요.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어려워.
근데 아직도, 예? 아직도 이 모양입니다. 예. 이 맵 진짜 막 오래, 진짜 이 맵 한 몇 달 된 거 알아요?
아,
맵 담당은 님이잖아요.
몰라.
그 다음에. 예?
아, 몰라. 나한테 따져.
빨리 뽑아, 뽑아, 뽑아.
어이없네.
나 안 볼게.
F 딱 먹었어. 딱 먹었지. <laughs>
<laughs> 어? 아, 뭐 나왔지?
알았어.
뭘 알아? 어? 뭘 알아?
빨리 뽑아, 뽑아, 뽑아.
뭘 알아? 뭘 알아?
아, 나 해봐.
어? 어?
다시 뽑자. 봤잖아.
알았어, 알았어, 다시 볼게. 아, 인벤 세이브 센스 있게 하셔야지. 맵 만드는데 인벤 세이브도 안 했어.
아니, 할라 했는데, 할라 했잖아.
이거 진짜, 어?
했는데 죽였잖아.
빨리 뽑아.
아, 먼저 아니, 내가. 오케이.
으이씨, 으이씨.
아, 안 볼게, 안 볼게.
아! 아, 뭐야.
난 죽어서 봤다. 죽어서 리스폰 안 하고 봤다.
야, 와, 아, 그럼 다시 뽑자.
<laughs> 아이, 구라. 못 봤어. 아니, 색깔 바꿔는?
응.
갈색 계열이었는데.
헤드샷.
갈색인데 뭐 정확히는 못 봤어.
헤드샷. 야, 이 칼 댐지 몇인지 알아?
아, 왜 나 사람을 때려?
그럼 너 때리지 마, 이번에 게임하면서. 아, 이 사골맵 언제까지 할 거냐?
나 원래 안 쳐. 나 사람,
몇 달 됐다고요, 이거. 빨리 만드세요.
나한테,
니 담당이니까 빨리 만들라는 거지, 진짜. 니 담당이잖아.
다른 사람 구해. 맵 만든 사람 구하라고.
뭐 맵 만드는 사람 그래. 내가 사람 구하기 얼마나 힘든데. <laughs> 니, 야, 겨우 이렇게, 쓰레기 조각, 멜리 쓰는데, 지금. <laughs> 아, 농담, 농담. 알지? 내 맘 알지? 응.
그 다음에 새로운 소식이 있습니다.
아주
이만.
군대 갑니다.
뭔 개소리야.
아야.
<laughs> 아직 안 가거든? 아직 안 가거든? 슬퍼졌잖아, 갑자기! 진짜 개빡.
집 떠나 열차 타고
졌다. 아, 나 떨어진다. 훈련소로
가는 날이여.
가는 날.
<laughs> 빨리 새로운 소식이 뭐야?
어?
새로운 소식이 뭐야?
고양이가 울어.
아니, <laughs> 진짜 뭐냐고.
고양이가 울어. 고양이가 울잖아. 봐봐. <laughs> 안 들려?
아니, 들리지.
쟤 맨날 뭐지, 내 방 문 열어달라고 열어달래. 좀 불쌍한 거 아닙니다, 저거. 맨날 내 방 따뜻하니까. 그 따뜻한 게 난로 틀어서 따뜻한 게 아니라 컴퓨터 때문에 따뜻하거든요. 그 막 열받아가지고 컴퓨터가. 근데 쟤 들어와봤자 맨날 어지럽히고 막 맨날 혼나고 그러는데도 맨날 저러니까 안 열어줍니다.
Oh my god.
저리 안 가!
와, 새로운 소식 알려줘.
저리 가! 저리 가! 어? 어?
새로운 소식.
새로운 소식? 우! 기다려봐. 새로운 소식은 새로운 나를 내 영상 찍는데 도와주는 사람이 생길 수도 있어.
나 처음 듣는 소식이다.
<laughs> 그치?
아, 나 진짜 처음 듣는 소식이네.
맞아요. 처음 말하는 겁니다, 지금.
누구야?
어? 그 방송하는 사람도 아니고 네가 아는 사람도 아니고 유명한 사람도 아니야. <clears throat>
아니, 난 말해야지. 어이없네.
맞다. 능력 힌트를 안 말하고 있었네.
말 바꾸지 마. 말 바꾸지 마!
<laughs> 근데 애정이야. 애정이고 아직 생각 중이야. 걔도. 원래 오늘 하기로 했었거든? 근데 아직 생각해본대도. 일단 이렇게 신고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구야?
그거는 영상 끝나고 말할게.
아니.
시청자분들이 궁금증을 <laughs> 유발하기.
아, 그. 알고 싶지?
알고 싶지? 에이, 에이. 어쨌든 네 능력 뭐야? 뭐 깜짝아.
어, 나는 일단 얘는 어렸을 때부터 남달랐어.
오, 알았어.
이게 힌트야. 진짜 힌트야.
어렸을 때부터 남달랐다고?
어렸을 때부터 남달랐다고.
어렸을 때부터 남달랐다. 이거 안장 버립시다.
와, 이거 뭐야.
뭐 쓸모도 없는 거. 어렸을 때부터 남달랐다.
와.
뭘까?
언제까지 캐지?
나는 얘는 기회주의자야. 아,
기회주의자가 뭐야?
그러니까 찬스 올 때까지, 기회가 올 때까지 맨날 기다려. 약은 놈이지, 한마디로.
그러니까 어디에 소속해 있어?
어? 해적에 소속해 있지. 너도 나 하나 줬잖아.
좀 더 주자.
나 두 개 줬지. 나 두 개. 야, 이제 앞으로 이러자.
나도 얘 해적에 소속해 있어.
이제 앞으로 이러자. 이제 먼저 주면 하나고, 두 번째로 주면 두 개 주기. 오케이?
그래.
오케이. 너 말해. 이제 너도 두 개 말해야 돼. 아, 잠시만. 아, 진짜 왜 맨날.
나는 일단 얘는
응. 어.
뭐지? 그 범인이, 그러니까 만약, 아니 이건 다른 얘기야.
음.
범인이 나이가, 아, 맞, 최연소 범인이라지.
음. 음.
얘는 최연소 현상범이야. 최연소 현상범.
아, 알겠다. 아, 최연소? 최연소? 최연소가 아니라 어렸을 때 현상수배만 받은 거 아니야?
응. 아, 맞아.
아니.
어렸을 때 현상을 받았지.
알겠다, 알겠다.
아오키지랑 좀 친해.
<laughs> 씨, 그거 하면 좀 정확해지는데? 응. 수고. 아, 안 해, 나.
이제, 아니, 나, 두 개 알려줘야지. 아, 난 좀 많이 알려. 난 큰 거 줬잖아, 큰 거.
큰 거? 어, 아, 이거 말하면 나도 큰 거 줄게. 어, 얘는 흰수염 해적단이야.
어.
딱 봐도 알겠지?
마루코인가? 마루코지. 마루코네. 아니야, 마루코는 아니야.
딱 봐도 알지.
설마 나라?
아니, 야, 솔직히, 어?
나냐고. 나냐고.
알아? 아니, 안 날아. 아! 어, 두 개 줬네? 안 날고, <laughs> 흰수염 해적단인 거. <laughs> 니가 물어봤잖아, 방금!
아니, 좀 알려줘. 제발.
니가 방금 물어봤잖아.
아니, 이거는 개인적인 사적 질문이지, 사적 질문.
니가 원하는 답변이었어. 아, 그것도 질문이지. 궁금증이고.
아, 종이, 좀 알려주고 가야겠다.
야, 질문도 궁금해서 얻는 거 아닌가? 나만 그런가?
아니야.
맞죠? 어. 몇 시까지 캘래?
진짜 어이없네. 뭐?
4분, 4분까지 캐자.
4분이 언제야? 아, 예. 뭐야?
이거 뭐야, 결계다.
뭐야?
알겠지?
예, 알겠지.
알겠지?
난 이제 오늘 요루가 없다.
나도 오늘 요루가 없다.
뭐야?
아, 이거 메탈 럭키블럭은 돈이 잘 나와, 돈만.
아, 그냥
아, 내가 왜 이걸 쓰고 있지?
힌트 좀 알려줘.
<laughs>
나 어차피 다 알았잖아. 맞아, 아니야?
어? 어? 나도 다 줬는데.
힌트 어차피 다 알았잖아.
야, 솔직히 눈치만 있으면 다 하지. 솔직히 생각해봐. 내가 진짜 일침을 깨워주게 해줄게. 야, 생각을 해보자. 이 흰수염 해적단 능력이 많이 없어, 마인크래프트에서는. 어? 그 다음에 야같고 기회주의자야. 그럼 뭐겠어?
검은 수염이지.
그래, 이 망청아!
난 애초부터 알고 있어.
아니, 작자 <laughs> 몰랐잖아.
연기가 중요해.
몰랐잖아. 조용히. 응.
알고 있어.
몰라. 마가야로!
아, 좀, 아, 나 진짜 요루 나올 때까지 캐야 되는데, 신호빈 있는데.
어? 야, 그럼 검은 수염대 니코로빈이네. 아, 검은 수염대 아오키즈였으면 약간 재밌었을 텐데. 인정?
나 니코로빈 아닌데?
뻥치지 마, 죽을래? 어렸을 때 현상수배범이 됐고, 어? 아오키즈랑 친해. 아오키즈가 누구랑 친하냐? 어?
키자루.
<laughs> 키자루가 최연소야? 현상수배범이야? 해군이잖아.
<laughs>
저 말도 말. 말이 맞는 소리를 하세요, 네?
네.
예. 니코로빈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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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은 수염이라.
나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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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죽을게, 안녕.
와! 그래, 나 어제 럭키럭키 하고 있었는데.
뭐야? 아니, 나 대기 타는 줄 알았네.
또 연기일 수도 있어요, 저거. 또 페이크. 또 페이크다 하면서 뭐 나올 수도 있어. 니코로빈으로 갑자기 막 관절 꺾어버리고 막.
<laughs>
아!
야, 이 더러운 놈아.
뭐, 월드에 떨어졌잖아. 내가 어떻게 피해?
아이, 더러운 놈.
땅이 꺼지는 걸 어떻게 피하냐. <laughs> 아, 뭐야.
야, 괜히 연기했어.
특수 열매가 없네. 연기였어요? 알고 있었어요. 비켜, 좀 비켜, 씨.
비켜? 나도 비켜. 관절 꺾어버리기.
아! 아, 오늘 돈,
아, 검은수염 또 검은수염이야? 야, 지겹지도 않니?
어? 내가 뽑았니? 내가 뽑았네? 내가 뽑았냐고, 내가 뽑았지? 내가 뽑았냐고, 내가 뽑았네. 와, 오늘 돈 너무 많은데?
나도 돈 넘쳐나.
아이, 멀미, 아! 아, 멀미 뭐예요? 아, 진짜. 와, 나한테 술 뿌리고 가네.
몰라?
와, 진짜.
<laughs>
아.
아, 나, 맞아.
아니야.
아니, 이거
아니야, 아니야, 조용히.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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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아, 뭐야.
에이, 빨리 복구해.
뭘 복구해. 아, 어지럽잖아, 너 때문에.
야, 누가 터트렸, <laughs> 누가 터트렸잖아, 이거.
아, 진짜. 뭘 터뜨려. 내가 터뜨렸냐? 나 안 터뜨렸는데? 이게 뒤집어 씌우네, 이거?
아물, 아물,
와, 오늘 돈이 남는다 진짜. 이거 놔둬놔야 돼.
그럼 나 줘.
싫어.
싫으면 시집가.
아, 진짜 보내버린다. 시집 보내버린다.
안
조용히. 검은스님한테 보낸다.
아, 그,
조용히 해.
왜?
어? 돈이 부족하지 않아. 와, 무슨 돈이 넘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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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치냐.
아, 도플라밍고 하고 싶다. 도플라밍고.
플라밍고? 그 사기적인 거? 그래서 요즘 아그들은 사기적인 것만 좋아요.
<laughs> 뭐래?
조용히 하세요. 어디 있지? 니코로빈? 이 자식은 니코야 어딨어? 여기 있네? 안녕하세요!
아, 빼줘, 빼줘 있어.
<laughs> 나 이거 잠시만 안 빼지는데?
아니야, 나 죽어. 나 진짜 죽어. 피 없어.
알았어, 빼볼게. 야, 너 너무 깊게 박혔어, 너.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
야, 세상 죽으면 어떻게?
구해줄게! 구해줄게! 기다려!
안녕, 세상.
나도 낄게.
바이바이.
헐. 알았어, 무효로 해줄게. 이거 너무, 이게, <clears throat> 이거 구체는 날리면은 가끔 안 빨릴 때가 있어. 알지? 오케이. 무효로 해드릴게. 원래 저렇게 낑기게 죽게 하는 게 비매너라 하면 안 돼요. 저기 끼면은 답이 없어서 그냥 죽어야 되니까. 그러므로 어딨냐?
응?
어딨냐? 아니, 바보처럼, 어?
뭐하지, 저거 바보?
하지 말고. 뭐야?
Moving, moving, moving.
뭐야? 내가
어! 1, 2, 1, 2, 3! 아, 오케이.
<laughs>
1, 2, 3, 1, 2, 3. 1, 2, 3. 1, 2, 3.
아니, 아니, 하나도 안 맞아.
1, 2, 3.
저 맞추기 개 힘들어요. 어이씨. 오케이.
1, 2, 1, 2, 3.
발레 하세요? 그거 조용히 좀 하시오.
크러치만 맞으면 되는데.
아!
1, 2, 3, 1, 2, 3. 1, 2, 3, 1, 2, 3, 1, 2, 1, 2, 1.
1 2 3 1 2 3 1 2 3 1 2 3 1 2 1 2 3 1 2 3
One, two, three, one, two, 야!
1 2 3 1 2 3 1 2 3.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아, 진짜, 저게, 와! 이씨. 아! <laughs> 아! 아니.
아유 바보.
아! 씨.
에이 바보.
아니. 안 돼! 안 돼! 나이스!
아, 야, 풀줘, 풀줘. 아!
<laughs> 아!
질식사.
아니야, 내가 때린 거야.
또 죽었네.
아니야, 너 나올 수 있었어, 그 상황에서는.
벽 속에서 질식했대.
아니, 맞다가 질식한 거지.
아니, 벽 속에서 질식했대잖아.
아니, 맞다가 질식한 거지, 야!
여기 딱 돼.
어? 맞다가 질식했어.
아니야, 질식사?
내가 때리면서 했거든. 영상 보세요. 그럼 됐다.
근데 질식사라 뜨잖아.
어? 아니, 반칸씩 따는데, 어?
결론은
그럴 수도 있지.
완전 그냥 이주의자네. 나 그냥 나다닐게.
아니야, 진짜야. 야, 네가 영상 보면 알아. 진짜 애매하게 됐다고. 애매하게 너도 인정할 만큼. 응? 아버지 조용히 하세요. 맨날 아버지 때문에 방송해. 맨날 생방송할 때도 시끄러워 죽겠어요. 오, 맞았다, 이게? 아, 무빙 보소? 아니. Close! Nice! 아! 아, 나 아니야! 아, 진짜 개치라네.
1 2 3 1 2 3
아! <laughs> 블랙홀! 오케이! <laughs> 뭐야, 어디 갔어?
1 2 3 1 2 3 1 2 3 1 2 1 2 1 2 1 2 1 2. 야, 왜 못 날아? 왜 못 날아? 왜 못 날아? 왜 못 날아 이거?
니코로비는 나는 스킬이 빨리 안 써져요. 그러니까 적당히 써야지.
와, 고자네 그냥.
<laughs> 아, 뭐야, 어디다 쓰는 거야? 와, 쩔었다. Close 맞추고 블랙홀? 이렇게 하는 거 쩔었지?
날고 싶어도 못 날아.
어, 그러니까 나는 거 말고 나는 거 의존하면 안 되지.
아, 진짜 이거 안 된다니까 이게.
그러면은 그걸로 바꾸세요. 그거 뭐냐, 개포.
그래.
응, 그거 해줄게. 원래 하면 안 되는데 이제 앞으로 하겠습니다. 알간?
알간. 와, 드디어 편하네. 와, 인생이 텄다.
와, 저게 안 맞네. 잠시만.
점프.
아, 근데 그거 겁나 높게 점프되지 않냐?
점프. 점프.
저 매드무비 찍는다.
아, 옛날에 도심역 짤 때 마인크래프트 외두부비 할라 했는데, 잠시만, 뭐야.
월보.
앙. 아, 뭐야. 이 미쳤나,
월보.
오지마! 오지마! 야, 저기 안 죽냐! 진짜 빨리 달려가, 빨리 달려가.
도망가자.
와, 와, 어이없네. 딱 블랙홀 낚았는데, 와, 진짜. 와, 어이가 없다. <laughs> 님 뭐 하세요? 아, 아니, 진짜. 와, 개 높이 날아, 개포. 개포 저거.
뿌뿌뿌 예.
개포 저게 사기예요. 아, 진짜. 훗!
뭐해?
뭐야, 어디야? 여기 어딘고? 여기 어딘고? 아!
뭐해? 응?
안, 그거 안 맞아. 넌 덩굴 사이에 있어. 안 맞아, 안 맞아.
알아.
야! 야! 야!
응?
야! 아니, 그 내려오세요, 예? 빵! 안 맞나? 안 맞았나? 잠시만. 어!
1, 2, 3.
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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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죠.
오늘 내가 이길게 그냥.
무슨 소리야?
어쩔 수가 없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봐줄까?
아니?
네, 봐줄까요?
봐줄까요?
신속 빠졌다. 와, 이 상태 빠지냐.
아니, 빨리, 아, 자식, 아, 치사한 자식 진짜 올라가서 먹네? 아니, 새똥 뿌리지 마세요. 그 새똥이라 댓글 달더만. 훗! 훗! 나이스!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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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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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와, 자식아!
아, 갇혔어.
뻥치지 마, 뻥치지 마!
<laughs>
뭐야, 쟤 뭐해, 쟤 뭐해? 쟤 뭐해? 뭐해?
피 없어, 피 없어. 짜,
야! 이거, 진짜 나는 거 개야같네. 야! 그만 날아, 그만 날아! 그만 날라고!
<laughs>
그만.
흡, 흡, 흡.
아, 잠시만. 아, 진짜! 계속 날아, 진짜. 개지랄해!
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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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
아, 딸피 상황에서 노릴 수 있었는데, 뭐야, 어디 갔어? 응? 어디 갔어요?
응? 여기 있는데.
있다, 있다.
1, 2, 3.
아, 진짜 뭐 하세요? 아, 진짜, 아! 아. 걸렸다. 아, 진짜! 어! 아, 진짜! 아, 이거 뭐야? 아, 곡괭이.
엔더진수 사야겠다. 엔더진수 사러 갈 사람.
아, 나, 싸우는 중이야. 안 돼. 널 묶겠다.
1, 2, 3. 1, 2, 3, 4. 한 대로 때려.
네! 그러지 안 먹겠어, 저거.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아이, 아니야. 아, 여기 밖에 달렸는데. 아, 진짜. 아, 지금 몇 대 몇, 2대 1인가? 아, 원래 이 스킬도, 아, 이 스킬 끌어당기는 스킬, 응? 이런 묘미가 있는데.
봐줄까?
빨리 안 나와! 어, 뭐야, 이거 뭐야?
들어가면 안 돼. 우와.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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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미굴이다.
블럭. 뭐.
아, 진짜 나는 또, 진짜.
1, 2, 3, 1, 2, 3, 4, 5.
아,
야, 7초나 이거, 7초나 걸려, 어떻게 하면.
아,
미니맵으로 플레이하고 있네. 안 보여가지고. 아, 진짜 안 보여. 어딨어?
먹지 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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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자식이, 아, 진짜.
1,
아, 나는 거 적당합시다, 예?
2, 3. 난 딱 3번씩만 클릭하냐, 3번.
예. 준비 단단히 하고 가야 되겠네.
1.
저거 KK 약게 플레이하네. 안 되겠다.
개포가 높아가지고 한 번 클릭해도 높겠나.
그니까 한 번만 쓰죠.
두 번?
한 번. <laughs> 이게 어디서 거래질이야?
아, 한 번.
응?
한 번 이거 하고. 한 번. 메롱.
응, 응.
메롱. 메롱.
아, 사방이 무슨, 에. 아, 진짜 이거 쓸모없어. 너무 느려. 투사체가.
<laughs> 검은색.
투사체가.
어? 어?
아, 진짜 뭐야. 아, 좀비가 때렸어, 진짜. 와, 진짜 좀비가 때려가지고, 씨. 와, 절배.
1, 2, 3, 1, 2, 3, 4, 5, 안 보여.
와, 진짜 좀비, 진짜. 와, 진짜 좀비가 때려가지고 진짜 못 잡았네. 아, 장난해? 응?
메롱.
매너?
아, 야, 풀어. 야, 나 끝났어,
빨리, 빨리, 나 못 보러, 못 보러. 빨리 와, 빨리 나와, 그냥.
못 나온다고! 야, 죽어!
뭐야, 죽었어? 아, 진짜. 아니, 그때 깻모 센스 있게 써야죠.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진짜 저럴 때만 깻모를 안 써, 진짜.
<laughs> 난 깨문 쓴 적 한 번도 없거든?
어?
내 깨문 쓰는 거 봤어?
응? 많이 봤죠. 빨리 안 해?
그런 식이야.
<laughs> 지금 썼네. 지금 썼네, 이 자식아. 아,
당연히 열매 목사 하려는데.
빨리 나와랑. 어차피 2대2다, 지금.
뭐냐, 지금?
나 아닌데?
기다려봐. 오, 야, 얘네가.
해적인데? 방금 좀비가 떨어져가지고 여기 떨어졌다니까?
나,
좀비가 때려가지고?
한 30분 플레이할 것 같은데?
진짜. 잡았는데? 아, 30분 아니야.
3,
저 뭐야?
메롱. 메롱? 메롱. 와, 근데 한 번 클릭해도 이렇게 높게 난다.
아! 뭐야! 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야, 그거 반칙이야! 아, 야, 진짜. 야, 반칙! 아니, 이거, 야! 아, 진짜, 아니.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옆에, 아, 왜 이렇게 커, 이거? 아. 이거 영상 올리면 댓글 막아놔야 되겠다. 여기 복수할 것 같아.
<laughs>
<laughs> 아, 옆에다가, 아, 너무 커, 저거. 아니, 이거 일부러 이거 하나 얻으려고 했는데. 와.
자기 함정에 자기가 걸리네.
에이. 에이! 에이! 아니, 좀비가 때리지만 않았어도 이거 그냥 지나간 건데. 뭐야.
1, 2, 3.
투명검.
에. 1, 1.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나 죽어. 1, 2, 1.
오케이. 에이. 아, 저 개포로 주면 안 됐었어. 아. 나 그냥 개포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그니까, 누가 주래?
이 자식이? 어. 어쨌든 그럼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럼 여러분 뭐냐?
빠세!
안녕히 가세요.